취임 백 일을 맞이하여 소감 및 포부에 대해 한 말씀.
사선 의원으로 당선되었을 당시에도 국민, 의장으로 선출되었을 당시에도 국민만을 생각했으며 취임 백 일을 맞은 지금도 역시 의정 방향, 방향과 목표는 국민입니다. 산청 국민이 행복하고 걱정하는 일이 없도록 늘 국민의 뜻을 세심하게 살피겠다 하는 게 산청군 여성 의장으로서의 최초 목표입니다. 타이틀보다는 어, 산청군 의원 열 명을 대표해서 의회의 기본적인 책무에 충실하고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취임 백 일이 짧다면 짧은 거, 길다면 긴 시간인데 이 기간 안에 주요 성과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.
지난 백 일 동안 세 번의 임시회와 한 번의 정례회, 그리고 이 차 추경안 심의, 행정사무감사 등이 있었습니다. 조례안 심의 열두 건, 추경 예산 심의 열여덟 건, 행정사무감사 구십삼 건 등을 진행하였으며 또한 기존 예산 오천육백사십사만 육백일만 원에서 사백이십육만 오천육백만 원이 정액돼서 육천사백칠십이만 육백만 원 예산을 의결하였습니다.
아쉬운 점이 혹시 있으십니까?
어, 크게 현재까지 아쉬운 점은 없습니다. 이제 막 산청군의회 제구 대 의원님들과 의사과 직원들과 한 배를 타고 닻을 올려서 항해를 시작했다고 봅니다. 구 대 전반기 원구성은 원말이, 원만히 마무리하였고 의원님들과 직원들과 다양한 의견을 교환하고 소통하면서 열심히 노를 저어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.
지역 현안에 대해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실 건데 산청군 지역 현안에 대해 의장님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.
지난 구월 이십일일 지리산 밤머리재 터널이 개통되었습니다. 총 사업비 천칠십삼억 원을 들인 밤머리재 터널이 오 년여 만에 개통되었습니다. 지리산권인 시천 삼장면과 산청군 중심지인 산청읍의 연결성이 크게 좋아져서 지리산을 찾는 탐방객의 접근성이 높아져 관광객 유입 효과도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.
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부터 어, 시월 십구일까지 삼십오 일간 동의보감촌 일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산청 세계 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가 개최됩니다. 십 년 만에 다시 열리는 전국 최대 규모의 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. 크고 작은 현안 사업들이 많이 있는데 차질 없이 적기에 추진될 수 있도록 의회 차원에서 협조할 부분은 적극적으로 협조할 것입니다.
제구 대 산청군 의회 운영 방향이 있다면?
제구 대 전방, 산청군의회 전반기 슬로건은 민생을 살피고 국민과 함께하는 의회입니다. 우리 모든 의원님들의 다짐을 담은 슬로건처럼 소외된 곳이 없도록 민생을 잘 살피고 국민과 함께 보다 행복하고 살기 좋은 산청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
군수와 의장을 비롯해 의원 일곱 명이 국민의힘입니다. 집행부 견제와 감시가 제대로 될지 우려된다는 우려가 많은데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 협력 방안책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어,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을 통해 지방의회의 전문성 향상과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 등 자치분권 실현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합니다. 특히 집행부의 조례 개정안이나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실제 지출액과의 편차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 마련 등을 심도 있는 심의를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. 우리들 모두 확대된 권한만큼 그 책임 역시 커졌다는 것을 잘 인식하고 있으며 공무원들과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면서 보다 활발히 의정활동에 임할 것입니다.
초선 의원이 많은데 의, 의정 활동을 위한 역량 강화 계획은 있으신지?
예, 군의원 십 명 중 초선의원이 오 명은 맞습니다. 지난, 어, 그래서 지난 팔월 국회 사무처 의정연수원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년도 지방의회 초선의원 연수를 다녀왔으며 초선의원들의 의정활동 전문성 함양과 역량을 갖출 수 있는 방안을 다각도로 고민하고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.
각 지역 현안은 어떤 방법으로 청취하고 민의를 군정에 반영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.
어, 지역 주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현장 답사 등을 통해 소통하고 발로 뛰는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 또한 각 지역구 대표의원의 공약사항을 백 퍼센트 이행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지역 주민의 숙원사업을 하-, 해결하는 것이 우리를 선택해 주신 주민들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. 각 지역을 대표하는 의원님들께서 제시한 공약사항들을 순조롭게 이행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울 것입니다.
지방자치법 전면 개정에 따라 의회와 주민들이 체감하게 되는 변화는 무엇이 있을까요?
지방자치 삼십여 년의 숙원인 군의회 인사권 독립을 통해서 집행부 견제와 균형이라는 지방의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또한 정책지원관 임용을 통해 의정활동에 필요한 자료의 수집, 조사, 연구 등을 지원해 지방의원의 역량 강화와 의회의 전문성을 높여 집행부를 제대로 견제하고 감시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끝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.
예, 저와 산청군 의회는 당면한 민생을 최우선으로 챙기면서 우리 산청군의 발전과 국민 행복을 위해 혼신의 힘을 쏟아부을 것입니다. 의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도 국민의 뜻이고 둘째도 국민의 뜻입니다. 군의회 제구 대 전반기 의정을 소통과 화합의 리더십으로 잘 꾸려나가 국민들께 지지와 신뢰를 받는 의회가 되겠습니다. 산청군의회 의원 십 명을 대표해서 의회의 기본적인 책무에 충실하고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는, 일 잘하고 지지받는 그러한 군의원이 되겠습니다. 잘 못할 때는 엄중한 채찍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